자, 오늘 할 게임 안녕서울 이태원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아직 정식판이 나온 건 아니고 이제 데모판으로 짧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떤 게임일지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. 스토리 게임이다 보니까 뭔가 설정할 게 따로 없겠죠? 시작합시다. <clears throat> 이야, 도트 감성 잭이는데? 어이씨, 뭔 소리야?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? 아, 이렇게 방향키로 움직이네요. 자, 나와봅시다. 뭐야? 이 세상이 지금 아포칼립스인 건가 이게? 자, 가봅시다. 뭐 우리 집이랑 크게 다를 것 같진 않. <clears throat> 뭐 저희 집이랑 딱히 뭐 다를 건 없네요. <laughs> 비슷해. 아주 익숙해. 어, 누구 뭐야? 노노노. 음? 뭐야? 웜에 202호 아가씨. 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웬일이여. 방 밖으로 다 나오고. 어디 나가는겨? 아, 네, 좀 답답해서요. 어딜 가려고 그래야. 아직 밖에 많이 위험할 것인데. 아니, 그저께도 오토바이 탄 놈들이 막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더라고. 우리 건물 이렇게 좋은 위치에 딱 있어서 망정이지. 아주 큰일 날 뻔했다니까. 아, 네. 이럴 때는 그냥 건물 안에 딱 들어와 있는 게 최고요. 아니, 내가 안 그래도 저기 창문이랑 문 좀 막고 대청소 좀 하려고 그랬는데 202호 아가씨는 나온 김에 잘 됐구마잉. 나랑 작업이나 좀 하면 되겠구만. 내가 왜? 뭐 바쁜 거 없지잉? 내가 왜? 아, 아니요, 죄송한데 저 지금 한강 가려고 했어요. 한강을? 아니, 거기 뭐 턴다고? 아, 그게 저는 이제 그만하려고요. 뭐를? 아이고야, 어찌하실까잉? 젊은 아가씨가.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요? 좀만 더 있어봐. 어떻게 될지 아직도 모르는 거니까. 202호 아가씨 없으면 나 혼자 있어야 하는디. 아니요, 저는 할 만큼은 한 것 같아요. 아유, 그래요? 하기야 나같이 나이 든 사람도 이렇게 무섭고 그런디 젊은 사람들은 오죽하겠는가. 살펴가요. 더 좋은 세상에서 봅시다 우리. 네, 사요나라. <clears throat> 뭔가 세상이 지금 무언가에 의해서 멸망을 한 것 같아요. 서막 질질 짜고 지랄이야 재수없게. 뭐야 뭐야. 우와! 와, 지린다. <laughs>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. 도트 뭐야? 감성 너무 좋은데? 아래 키로 옮길 수 있습니다. 아, 이렇게?
나는 달려간다. 병신 좆까. 뭐야 저게. 점프? 와, 분위기 좋다. 시프트. 내려가기. 아, 오케이. 점프. 와, 뭐야! 개지려! 퀄리티 너무 좋은데? 잡기, 열기. 어, 뭐야? 점. 어, 오케이. 오케이. 내려가자. 아, 오케이. 안녕히 가십시오. 지하철인 것 같죠? 어, 저기 63빌딩도 보인다, 야. 뭐 어떻게 된 거야, 근데? 뭔 신발이 이렇게 많아? 새로운 시작. 아니지? 어, 깜짝아. 뭐야. 하, 도망가고 지랄이야. 얌전히 좀 뒤지지. 내놔, 빨리. 시간 끌지 말고. 어휴, 깜짝아. 아, 군인이 있었구나. 지랄하지 마. 저기요? 아가씨 나와봐요. 괜찮으니까 나와봐요. 어? 무슨 일이지? 괜찮아요. 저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에요. 아, 네. 저 좀 도와줄래요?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휴. 일단 여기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희 건물 안까지만 같이 가줄래요? 네. 밖에 따라오는 사람은 없었어요? 네, 아무도 없었어요. 마지막에 따라붙은 새끼들만 아니었어도 깔끔하게 끝났을 일인데. 여기 약 같은 거 좀 찾아볼까요? 아니요, 됐어요. 별 소용 없을 것 같아요. 아니, 그래도 말년에 참 재수가 없네요. 아, 말년에 아쉽긴 하네. <laughs> 아가씨는 몇 살이에요? 아, 네, 저요? 저 20살이요. 20살? 내 동생 새끼랑 동갑이네? 말 더럽게 안 들었었는데. <laughs> 동생분은 어디 있어요? 죽었어요. 아, 근데 아가씨, 근데 아까 거기서 뭐하고 있던 거예요? 네? 아니, 아까 한강 난간 앞에서요. 뛰어내리려고 한 거예요? 죽으려고?
왜요? 소행성 때문에? 소행성? 네. 근데 왜 망설이고 있었어요? 무서워서? 네, 무서워서요. 아가씨, 죽는 거 억울하지 않아요? 네? 20살밖에 안 됐다면서요. 근데 이렇게 죽는 거 억울하지 않아요? 뭐 어쩔 수 없죠. 어쩔 수 없어요? 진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? 아니 뭐 방법이 없잖아요. 그쵸, 방법이 없죠. 저기 이 상황에 진짜 뜬금없긴 한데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네? 소행성 충돌하기 전에 살 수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갑자기요? 그 정부에서 우주선 쏘다가 망했다는 거 들어본 적 있죠? 우주로 대피하는 거요? 네, 그긴데 그게요. 아직 안 망했거든요. 네? 아직 안 망했어요, 그거. 극비로 후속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에요. 그리고 내가 그 사업에 꼭 필요한 데이터를 배송하던 중이었고요. 데이터요? 이거요. 이거 아가씨가 좀 전달해 줄래요? 네? 이게 있어야 그 사업을 마무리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내가 지금 꼬라지로는 마무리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. 제가요? 이거 가지고 가서 쇼부만 잘 치면 우주선 하나 자리 정도는 빼줄 거예요. 어이없는 거 나도 아는데 이거 진짜 좋은 기회예요. <clears throat> 이걸 왜 저한테? 동생이 있었다고 했죠. 내 동생도 자살했어요. 무서워서 편하게 죽고 싶었대요. 그쪽 보는데 걔 생각이 났어요. 내 말 한번 믿어봐요. 아가씨 여기서 죽으려고 했다며. 솔직히 믿자의 본전이잖아? 안 그래요? 그냥 개죽음 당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할 거야? 23살이라며 억울하지도 않아요? 아가씨 죽는 거 싫잖아. 그래서 못 뛰어내리고 있던 거잖아. 그쵸. 알겠어요. 아가씨 운 뒤지게 좋은 거야 진짜. 소빙고로 가봐요. 일단 그쪽으로 오라고 했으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가봐요 빨리. 오, 깜짝아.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다들 이거 알면 눈깔 까집 뒤집고 덤벼들 거야. 아무도 믿으면 안 돼. 뭐야? 네겠죠? 그래요. 꼭 살아남아요. 저기 <clears throat> 말년에 고생이 많네. 1장 아수라 발발타. 뭔 내용이지? 소행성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근처에 있어가지고 멸망한 건가? 아니면 떨어져가지고? 자, 갑시다. 앉아? 아, 끌기? 아, 끌기야. <clears throat> 가자 가자. 근데 이게 되게 배경이 한국이다 보니까 이런 좀 익숙한 것들이 많이 보이네요. 좀 친숙하다. 뭐지? 아, 여기까지 끌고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살짝 끌고 그냥 가면 되는 건가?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건가? 아, 이렇게? 오케이. 끌고 와서 올라가는 거겠죠? 어? 뭐지? 아, 저기로 올라가는 거구나. 이거 해서 전력을 넣어가지고 가서 오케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전기. 아, 이런 식으로 그냥 옛날에 그 림보였나? 그거랑 비슷하네. 뭐야? 켜주고. 뭐 어떻게 지나가? 점프를 할 수가 있나? 해볼까? 행! 아, 오케이. <laughs> 아! 아! 다시. 뭐야? 왜 안 돼? 다시. 점프 누르고 저기 다 되면 안 되는데? 아, 잠시만, 다시 해보자. <laughs> 점프하고 최대한 끝에서 점프를. 아, 오케이. 뭐야? 아, 점프 점프 꺼서 이걸 데리고 오는 거겠죠?
당겨놓고 끄고 그래서 올라가면 되겠죠. 오케이. 익숙한 신호등 소리. <clears throat> 근데 소행성이 충돌했는데 왜 이렇게 군대까지 이렇게 폐허가 됐을까? 잠만. 아, 이렇게 여기에 놓고 끄고 하고 내려가. 아, 같이 내려가는 건 안 되네. 이게 왜 있는 걸까? 아, 던지기. 아, 오케이. 키고. 오씨, 점프도 반동이 있네. 아, 안돼. <laughs> 다시. <laughs> 아, 다행히 아래 돼 있네. 이건 좋네. 기념 세이브. 열고 내려가고 최대한 붙어 점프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이런 데까지 레토나가 있네. 조사하기. 뭐야, 여기 맞나? 맞는 것 같긴 한데. 어? 도로시? 이걸 말하는 건가? 근데 왜 아무도 없지? 일단은 계속 움직여보자. 도로시 뭐지? 볼 수 있나? 안 되네. 살짝 이게 공포게임 느낌도 있긴 하다. 열고.
주차주의. 이거는 위로? 위로 어떻게 가지? 아, 끄고 뭐 하는 거지? 아, 엘리베이터. 오케이. 아! <laughs> 아, 바닥이 없구나. 기다렸다가 가면 되겠죠? 아, 내가 직접 끄는 건가 이거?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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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올라가지? 다시 올라가긴 하나? 어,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? 지금 저기 있는 걸 꺼야 되는 것 같은데. 잠만. 혹시 저 줄을 타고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? 아니, 가능성 있어. 가능성 있는 건 다 해봐야 돼. 얏, 얏, 아니죠? 아, 이거 이용하는 거 아닌가? 아니면은 나 끄고 보자. 일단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 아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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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저게 늦게 내려오는 이유를 알았어. 땡기고 이거를 빠르게 옮겨서. 그치, 이거지, 이거지. 오케이, 올라가.
헛. 또 있네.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거 움직이는 게 만능 도구다 그냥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아마 그냥 최종 보스도 잡을 듯? <laughs> 계속 나오네. 눌러 가자. 아, 키는 거네. 어? 가능한가? 이거를 오케이. 반대로 하면 된다. 반대로. 여기서. 아니, 좀 더 가자. 안 되겠다. 그래서 땡기고. 잠깐만. 이게 되나? 저걸 일단 밀어가지고 저걸 끼게 한 다음에 잠깐만, 생각을 해. Thinking. 자, 이걸 쭉 내려. 아니야. 그럼 점프를 못하잖아. 일단 내려봐. <laughs> 아, 이런 스타일 파악 완료했습니다. 이제 안 헤매죠? 완벽하게 파악 완료. 예? 올라가서 왼쪽 길이 아닌가 보네. 아, 여기밖에 없네. 그래서 이걸 키면은 딱 맞겠죠? 오케이. 뭐야? 어? 짚라인도 있어? 와, 손 아프겠다. 지리네. 그냥 맨손으로 가네. 와, 또 나왔다. 만능 도구. 하면 아, 오케이. 여기서 타임 맞춰가지고 점프를. 좋았어. 오! 내 발달된 피지컬이 아니었다면 못 피했다. 뭐지? 아, 이걸 밟을 수가 있구나. 아, 아니네. 원근감. <laughs> 오케이, 알았습니다. 이걸 던져서. 아, 그냥 되는구나 이렇게. 괜히 약간 그냥 점프를 피했네. 저기요, 여기요, 여기. 저 좀 도와줘요. 누구 있어요? 여기에요. 벽 뒤에, 벽 뒤. 아, 네, 잠시만요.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여기 이틀이나 갇혀 있었어요. 아, 그럼 같이 밀어볼까요? 제가 밖에서 당길게요. 안에서 밀어보세요. 넷. 하나, 셋, 둘, 셋. 조금만 더요. 괜찮아요? 고마워요 진짜. 어디 다친 거 아니에요? 다리가 조금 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죠? 이태원까지만 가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. 이태원이요? 네, 거기가 자경단 구역이라 여기보단 안전할 거예요. 거기 제 숙소도 있어요. 그럼 같이 가요. 도와드릴게요. 아, 고마워요. 아, 여기까지네. 뭔가 되게 분위기는 좋았어요. 뭔가 퍼즐 스토리 게임 같은데, 아, 하여튼 여러분들 괜찮네요. 분위기 하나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. 하여튼 여러분들 안녕서울 이태원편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